어, 오늘은 어, 어떤 날이냐면 우리 어, 사랑하는 어, 성재, 승재 엄마 어, 생일이에요. 어, 생일이라서 어, 오늘 조촐하게 어, 케이크하고 피자를 어, 준비했습니다. 어, 생일 어, 생일 파티를 잠시 하려고 어, 방송을 켰어요. 어, 오늘 날짜는 저희가 안 가르쳐 드리고 어, 생일 어, 오늘 우리 저 사랑하는 마누라님 어, 생일이라고 제가 준비했습니다. 어, 그러면 한번 케이크 한번 어, 점등식을 한번 해볼게요. 어, 어, 안 되네요. 예, 이제 점등식을 했고요. 이제 생일 어, 축하 우리 두 아들 다 있고 이제 생일 축하 노래를 한번 불러드릴게요. 어, 자, 성재야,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마누라님 생일 축하합니다. 예, 마누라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예. 여보 사랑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우리 아들도 우리 사랑, 엄마 사랑한다 그러네요. 아, 우리 아들이 딴 게 아니고 이제 케이크를 너무 좋아해요.
와,
그래서 이제, 아, 지금 보세요, 보세요. <laughs> 칼을 들고, 아이고, 아니, 아빠 잘라줄게, 잘라줄게. 아빠, 아, 잘라줄게. 자, 케이크를 한번. 오. 자, 마누라님, 이거 좀. 아이고, 아이고, 이 컴퓨터 스피커를. 이 아저씨야. 어, 여덟 정도네? 응?
어, 딸기.
음. 아, 이 생크림이라서 저 커팅을 잘 못해요. 죄송합니다.
여보 줄래요? 아들부터 주세요. 아들부터. 아들이 지금 눈 보세요. 눈, 눈. 이야, 눈 보세요. 눈, 눈, 눈. 이 먹이를 찾는 하이에나 같지 않나요? 아이고, 이거 생크림 이거, 이거, 이거.
아, 그냥 누워. 네, 여보.
자, 우리 마누라 둘째 아들은 지금 아직 이걸 못 먹어서 어, 장난감 가지고 놀고 있어요. 어, 여보, 콜라 좀 줄래? 컵 좀 줄래요?
먹어, 승재 먹어.
성재 먹어. 아이고, 잘 먹네.
음, 맛있다.
어어, 성재 콜라 줄래?
좋아.
조금만 줘.
음.
자, 케이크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에 와서 생일 몇 번째지?
네 번째.
네 번째?
음.
음,
왜?
우리 결혼한 지 오 년이나 됐다는 얘기네. 음. 왜?
결국 너무 좋아해.
애기잖아. 애기들 케이크 좋아하지.
밥 먹을 때는 이렇게 혼자 안 먹어요.
음. 아이고, 좀 보세요, 보세요. 와,
맛있.
안 되는데.
다 먹어, 나중에. 맛있어. 너 다 먹어버려.
응.
우리 여보, 오빠랑 사 년 동안 같이 살아준다고 수고 많이 했어요. 응? 울고 있어. 눈물이 뚝 흘. 응.
알죠, 알죠.
응. 아, 아, 음, 아.
어, 재고. 아이고, 케이크 맛있어. 재고라고 그래?
와, 한국말 말, 이게 말 많이 흐름네. 아.
음. 케이크만 재고라고 그래. <laughs> 남는 재고 아니에요.
참고로 아까 우리 케이크 세팅할 때부터 케이크 옆에서 떠나지를 않더라고요. 그나저나. 야, 역시.
케이크 너무 좋아해.
음.
케이크 먹으면 재고라고 그래?
최고?
<laughs> 이렇게 재고. 이제 재고. 네.
성재 최고? 그렇지. 잘하네.
아니야.
음.
케이크 먼저 먹어. 어, 케이크.
음.
응, 얼른 괜찮아 가져와 돼.
피자?
응.
어?
아, 이거.
아. 치즈가 떨어졌네.
응?
치즈 잘라줄까요?
아니요, 새우.
저희 와이프가 새우를 엄청 좋아해요. 새우를. 그래서 자, 새우. 아. 아.
응. 응.
보세요. 음. 떨어진다 이거.
이거 안 해요. 아,
맛있어?
아니요.
맛없답니다. 피자가 맛없답니다.
어, 진짜 맛 없어요. 맛 없어요. 하지. 이거 맛있어?
음, 고구마 들어있고 맛있네.
응, 응. 닦아. 입 닦아. 입, 입. 아이고, 잘한다.
아.
아니, 세수 먹어. 저, 딸기. 자기 먹어, 자기 먹어. 아빠. 아빠. 오. 응. 어디 봐. 아들. 그리고
최고! 오늘은 남자 일 호, 일 호, 이 호, 삼 호가 다 모였네요. 어. 원래는 찬조 출연이 한 명씩 한 명씩 했었는데, 어. 저 먹다 말고 저거 뭐 하는 거야?
먹어요.
어지간히 먹은 모양이네요. 도, 도를 안 잘라놨어?
잘랐어.
잘랐어? 근데
응. 애들 너무 귀여워요. 다리도 귀여워.
음.
자? 뭐야?
크림이 이렇게 뭉그러져가지고.
어, 피자 이제 그만 먹고 싶어.
응?
이제 피자 이제 먹어.
어떻게?
그만 먹어야 되겠어.
오빠 다 먹으라고? 응?
언제 여보 그래요?
뭐?
매일 여보 다 먹는 거지. 여보 미안해요.
왜?
아니 이거 뭐 그만 먹어요. 어? 너무 맛있어.
새우만 다 묻히네요. 와.
돼요? 안 돼요?
응?
안 돼요?
먹어요.
이거 같이 먹어요.
오빠 지금 배부른데?
이게 또 너무 배불러.
끊고 가.
응?
끊고 가.
응?
끊고 가, 끊고. 음. 요까지 마무리하고, 아들 것까지 마무리하고 그래. 큰아들이, 음, 요것만 먹고 도망갔어요. 요것만 먹고. 제가
가자.
잔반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서. <laughs> 성재야, 이리 와. 이거 빼줘, 이거.
<laughs> 정재 혼자 뵐 수 있어.
음.
바이바이. 앉아.
성재 앉아, 여기 앉아.
작은 아들도 하겠죠.
작은 아들도?
응.
얘는 엄마랑 떡칠을 할 건데?
아니 먹을 수 있어요.
아? 아니, 아니, 손. 아유, 떨어졌잖아. 아?
<laughs> 아들 아들 엄마한테 와. 아유 너무 귀엽다. 사랑해. 응? 응? <laughs> 여덟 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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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자, 오늘 음, 우리 사랑하는 마누라님 어, 생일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